이 상판 매트들을 정렬을 마저 해줘야겠죠? 이쪽 시트도 이제 쭉쭉 밀어서 낮춰줍니다. 이렇게. 안녕하세요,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. 지난번에 올렸던 TESMAT 후속 영상인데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후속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불편할 것 같다, 안 쓸 것 같다, 별로다, 이런 말씀들이 많았는데 실제 사용을 좀 몇 번 해봤어요. 저는 여러 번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저도 처음에는 좀 반신반의했거든요. 아, 이거 설치하기 귀찮고 별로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써보니까 괜찮습니다. 그래서 왜 괜찮은지 저번에 영상에서는 이렇게 설치하는데 좀 힘들어 보였는데 몇 번 해보니까 <laughs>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어려운 거는 사실 이 트렁크에 있는 짐들을 정리하는 게 어려운 거죠. 그게 어려운 거지 다른 거는 딱히 어렵지 않거든요. 일단 이런 짐들을 미리 좀 앞으로 좀 빼줍니다. 그리고 시트를 폴딩하고 싹 비웁니다. 비우고 폴딩까지 하면 설치할 준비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왜 저번에 좀 어려웠냐면은 제가 이제 트렁크용 매트를 하나 쓰고 있어요. 이게 조금 넓게 깔려 있어 가지고 TESMAT 설치하는데 조금 불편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. 왜냐면 요 지하실 선반을 이렇게 감싸야 되는데 매트가 감싸는 걸 조금 어렵게 해가지고 그거 외에는 딱히 거슬리는 점이 없습니다. 가방이고요. 다른 것보다 이제 차박할 때마다 이제 맘먹고 막 매트를 옮겨서 갖고 다녀야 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얘는 그냥 항상 지하실에 넣어놓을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. 설치가 어렵지 않느냐? 아니요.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일단 이렇게 나무판, 바닥이 나무로 된 애들이 있어요. 상판이죠, 상판. 상판 애들은 저기로 보내놓고 이제 전부 다 매트로 돼 있는 하판 애들을 꺼내주고 이렇게 하고, 사실 매트 설치가 어려워 보였던 거는 얘 때문이죠. 커버. 이제 커버도 그냥 대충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깔면 됩니다. 굳이 꼭 어떻게 하라고 나와 있지도 않고 <laughs> 그냥 요령껏 자기 편하게 설치하면 되는데, 이렇게 넣어놓고, 이게 매트가 분리되어 있어 가지고 막 움직여 가지고 불편하지 않겠냐라는 의견도 있었는데, 제가 잠자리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 뭐 그렇게 불편함은 못 느꼈습니다. 그 평탄화가 모델 3는 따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모델 S는 이제 폴딩을 하면은 그 단차라고 해야 되죠? 그 턱이 있어 가지고 그게 좀 그걸 평탄화하는 작업이 따로 필요했는데 얘는 그런 게 필요 없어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. 공식 영상에서는 이걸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싸서 뭐 이렇게 하라고 하던데 그렇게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자기가 편한 대로 세팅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하라는 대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잠깐만. 야, 근데 아직 매트가 안 부풀어 올라서 <laughs> 쿠션감이 좀 없다 지금.
날씨가 차가우면은 얘가 부풀어오는 속도가 느리긴 하더라고.
가이드 영상에서 나와 있던 대로 따라 했는데 이게 감싸주는 고무가 있는 포대기가 있어요. 그거를 지하실 선반이랑 합쳐서 하라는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저는 그거 좀 별로였습니다. 저는 보통 이 그 고무줄 쌓여있는 커버를 그냥 위판에다가 아래 폴딩된 시트랑 같이 해서 덮어버리고, 그리고 되게 큰 시트를 그냥 전체를 감싸는 식으로 보통 그렇게 해서 썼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. 사실 이 테스매트의 가장 그 설치의 귀찮음을 담당하는 건 이 가장 큰 커버입니다. 예. 얘 말고는 <laughs> 딱히 그렇게 크게 귀찮은 게 없어요. 지금 아직 중간 거점에서 지금 차를 충전하면서 설치하고 있는 거라서 운전석 시트 포지션이 아직 안 맞습니다. 아주 완벽하게 설치하는 건 아니고요. 대충 형태만 잡아놓고 목적지 도착해서 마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큰 시트를 이렇게 최종적으로 한번 이렇게 감싸는 걸로 이렇게 세팅을 하거든요. 이게 시트들이 이렇게 잡아주고 그러기 때문에 뭐 이 매트들이 움직여서 뭐 불편할 것 같다 하는 거는 딱히 못 느꼈습니다. 잘 때 되게 제가 보통 차박을 하면은 중간중간 여러 번 깹니다. 여러 번 깨는데 테스매트에서는 깨지 않고 잘 자요. 예. 이 몇 번 차박을 이걸로 해봤기 때문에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, 개인 차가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푹 잘 수 있다면은 이렇게 설치와 정리의 귀찮음 정도는 감수할 수 있겠다 라는 게 제 결론이거든요. 나머지는 목적지 도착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. 여기는 노가리 해수욕장입니다.
지금 저희가 다 바다인데, 바다입니다. 노출을 겁나 올려볼까? 우와. 서해 바다. 네. 목적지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세팅을 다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상판 매트들을 정렬을 다시 마저 해줘야겠죠? 오는 길에 다시 이제 매트들이 부풀어 올랐기 때문에, 네, 쿠션감은 확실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시트를 매트들 아래로 잘 넣어서 정리를 해주고, 뭐 시트를 좀 더 확실하게 고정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 헤드레스트를 뭐 이렇게 높여 가지고 고정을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요. 이쪽 시트도 이제 쭉쭉 밀어서 낮춰줍니다. 이 가이드 영상에 있던 것보다 그냥 <laughs> 내가 하던 방식대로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적당히 쿠션감도 있고 누웠을 때 편안합니다. 누워봐야 되나? 으이짜 으이짜. 대충 이 정도의 공간? 생각보다 공간 넓고, 네, 뭐 걸리는 거 없고 매트가 분리된다? 뭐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그럼 이 상태로 다시 또 하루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델3 차박의 또 재밌는 점이라면은 이 선반이 이렇게 공간을 좁게 쓸 수밖에 없어서 불만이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잡동사니를 올려놓을 수 있는 또 선반이 되어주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런 대로 잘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저 스크린, 저 15.6인치 정도 되죠? 네, 저 스크린이 이렇게 엎어져서 막 영상 보고 하는데 좋습니다. 유튜브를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게 꼭 여기 이렇게 누워있으면 <laughs> 손이 멀어서 잘 안 닿는데, 이제 핸드폰 유튜브 앱에서 이렇게 영상을 골라서 공유하기 란에 보면은 테슬라 앱으로 이렇게 공유를 시키면은 보내는 중 뜨고 모델3 차량과 공유, 그러면은
아우, 옆에 너무 매연이 심해.
저렇게
차박을 하는 건가?
앱이 실행이 되면서
고작 영화 한 편 올리며 내뱉는 악담만이
유튜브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.
존재합니다. 그러므로 나는 생각 없이 봤는데 재밌던데 하시는 분들은 쭉 생각 없이 지나가시길 권장드립니다.
그래서 굳이 저렇게 힘들게 손 뻗어가지고 조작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엎어져 가지고 유튜브를 보는데 괜찮은 기능입니다.
각자의 취향을 존중, 재밌게 본 여러분의 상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요.